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제 하루도 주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이천이십 년 구월 십칠일 목요일 아침 매일 성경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며 오늘 말씀 묵상 시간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기록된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 제삼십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 제삼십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 오늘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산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 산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원수들이 내게 대하여 말하기를 아하, 옛적 높은 곳이 우리의 기업이 되었도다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너희를 황폐하게 하고 너희 사방을 삼켜 너희가 남은 이방인의 기업이 되게 하여 사람의 말거리와 백성의 비방거리가 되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산들아, 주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산들과 맷뿌리들과 시내들과 골짜기들과 황폐한 사막들과 사막에 남아있는 이방인의 노략거리와 조롱거리가 된 버린 성읍들에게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진실로 내 맹렬한 질투로 남아있는 이방인과 에돔 온 땅을 쳐서 말하였노니 이는 그들이 심히 즐거워하는 마음과 멸시하는 심령으로 내 땅을 빼앗아 노략하여 자기 소유를 삼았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땅에 대하여 예언하되 그 산들과 맷뿌리들과 시내들과 골짜기들에 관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질투와 내 분노로 말하였나니 이는 너희가 이방의 수치를 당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맹세하였은즉 너희 사방에 있는 이방인이 자신들의 수치를 반드시 당하리라.
그러나 너희 이스라엘 산들아, 너희는 가지를 내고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열매를 맺으리니 그들이 올 때가 가까이 이르렀음이라. 내가 돌이켜 너희와 함께하리니 사람이 너희를 갈고 심을 것이며 내가 또 사람을 너희 위에 많게 하리니 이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을 성읍들에 거주하게 하며 빈 땅에 건축하게 하리라. 내가 너희 위에 사람과 짐승을 많게 하되 그들의 수가 많고 번성하게 할 것이라. 너희 전 지위대로 사람이 거주하게 하여 너희를 처음보다 낫게 대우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내가 사람을 너희 위에 다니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 이스라엘이라. 그들은 너를 얻고 너는 그 기업이 되어 다시는 그들이 자식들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니라. 그들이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는 사람을 삼키는 자요 내 나라 백성을 제거한 자라 하거니와 내가 다시는 사람을 삼키지 아니하며 다시는 내 나라 백성을 제거하지 아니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또 너를 여러 나라의 수치를 듣지 아니하게 하며 만민의 비방을 다시 받지 아니하게 하며 내 나라 백성을 다시 넘어뜨리지 아니하게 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셨다 하라. 아멘. 어제 우리가 읽은 에스겔 삼십오 장 십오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족속의 기업이 황폐함으로 내가 즐거워한 것 같이 내가 너를 황폐하게 하리라. 세일산아, 너와 에돔 온 땅이 황폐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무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먼 친척 남유다 사람들의 패망을 바라보고서 박수치며 좋아했던 에돔인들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의 이름으로 심판하실 것임을 어제 에스겔에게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이 에돔, 에돔 사람들에 대한 심판 경고가 어제 삼십오 장이 처음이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분명 계실 겁니다. 예, 맞습니다. 에돔 심판 경고는 어제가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앞서서 남유다를 둘러싸고 있는 가나안 땅의 여러 이방 민족들에 대해 하나님께서 심판을 경고하시는 말씀들이 기록된 그 장면들을 또 그 단락들을 함께 묵상한 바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여러 나라들 중 하나가 바로 에돔이었습니다. 과거 에스겔 이십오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 묵상 영상을 다시 한번 이렇게 클릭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에돔에 대한 심판 경고를 이처럼 하나님께서 두 번씩이나 언급하고 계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주석가들은 왜 에돔을 하나님께서 심판하고자 하셨는가, 그 이유를 안다면 오늘 우리가 물었던 질문, 시간차를 두고서 에돔에 대한 심판을 두 번씩이나 한, 하신 이유에 대해서 우리는 알 수 있다라고 대답해 줍니다.
자, 먼저 하나님께서 에돔을 심판하신 이유를 오늘 말씀에서는 직접 말씀 우리가 들을 수 있는데요. 에돔이 하나님의 백성인 남유다 사람들이 힘들고 처참한 상황에 빠졌을 때 이 상황을 오히려 기뻐하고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이용하고자 한 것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에돔 사람들을 심판하고자 하셨음을 우리는 어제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된 자를 괴롭히고 못살게 굴며 심지어 하나님의 선민들의 목숨을 파리 목숨처럼 죽이고자 했었던 저 에돔 사람들의 악행을 하나님께서는 결코 모른 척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된 이들에게 행했던 저들의 악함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방법으로 되갚아 주시겠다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삼십오 장 기록된 제 두 번째 에돔 심판 경고 메시지는 하나님께서 직접 선택하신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과 그리고 택한 자들의 회복을 매우 강하게 우리들에게 암시해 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삼십오 장 바로 뒤에 나오는 오늘 우리가 읽은 삼십육 장의 주된 내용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백성을 주님께서 반드시 회복시키실 것이다 라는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 회복의 메시지를 듣는 이들은 오늘 삼십육 장 일 절에 나온 것처럼 이스라엘 산들입니다. 어제 세일산이 에돔 민족을 가리켰듯이 오늘 이스라엘 산들이란 바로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민족 이스라엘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선민을 회복시키시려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이스라엘 사람들이 들을 때에 정작 그들의 상황은 매우 비참한 상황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의해서 무너지고 하나님의 집, 예루살렘 성전과 모든 도시와 성읍들이 불에 타 잿더미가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어제 에돔처럼 서로 남유다 북이스라엘의 땅을 자기 것으로 삼겠다라고 하는 이방 민족들이 많았습니다. 주변국들은 나라가 망해버린 남유다 사람들을 붙잡아다가 자기네 나라의 노예로 만들어버렸지요. 이렇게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던 남유다 사람들이 비참한 상황에 놓여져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오늘 오 절에서처럼 말씀하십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진실로 내 맹렬한 질투로 남아있는 이방인과 에돔 온 땅을 쳐서 말하였노니 이는 그들이 심히 즐거워하는 마음과 멸시하는 심령으로 내 땅을 빼앗아 노략하여 자기 소유를 삼았습니다. 그리고 칠 절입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맹세하였은즉 너희 사방에 있는 이방인이 자신들의 수치를 반드시 당하리라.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으로 선택하신 예루살렘 사람들을 조롱하고 착취하였으며 그들이 살아가는 땅을 잿더미로 만들어버렸던 이방 민족들을 주님께서 직접 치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심지어 맹세하였은즉이라는 표현까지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된 이들에게 온갖 수치와 모욕을 주었던 이방 민족들을 향한 하나님의 분노가 얼마나 컸었는지를 우리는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비록 하나님께서 바벨론이라고 하는 심판의 회초리를 들어 예루살렘을 치신 것은 사실이나 주변 나라들에게 온갖 조롱거리로 전락한 남유다 사람들에 대한 사랑을 하나님께서 거두신 것은 아니었다는 사실을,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또한 우리는 오늘 이 삼십육 장을 통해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심판의 한계를 넘어가 자기들 마음대로 하나님의 선민된 이들을 공격하고 죽였던 이방 나라 사람들의 그 악함을 하나님께서는 그대로 갚아주시겠다라고 오늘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선민의 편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가 택한 백성들과 늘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여기 덧붙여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선민된 백성들을 위해 또 한 가지를 약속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땅의 회복입니다. 팔 절 구 절에 나와 있는데요. 그러나 너희 이스라엘 산들아, 너희는 가지를 내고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열매를 맺으리니 그들이 올 때가 가까이 이르렀음이라. 내가 돌이켜 너희와 함께하리니 사람이 너희를 갈고 심을 것이며. 맨 처음은 바벨론에 의해서, 그리고는 에돔과 주변 이방 나라들에 의해서 예루살렘은 더 이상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으로 바뀌고 말았습니다. 이방 나라들의 공격에 예루살렘은 탈취당할 만큼 당했고 모든 것이 불에 타 잿더미가 되고 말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구 절 첫 부분처럼 내가 돌이켜, 즉 하나님께서 돌이키시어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면 황무지로 변해버린 예루살렘은 다시금 옥토로 변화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가 선택하신 백성들의 자리에 함께 하실 때에 예루살렘은 더 이상 공터로 남아있지 않고 사람들로 가득한 도시가 도시로 변할 것입니다. 전 세계 곳곳으로 붙잡혀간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직접 모두 불러 모으시어 다시 이곳 그들의 그리운 고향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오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황무지가 옥토로, 또한 사람은커녕 야생동물조차 잠시라도 머물기를 두려워했던 땅이 사람들이 가득한 성읍과 도시로 바뀌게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단 하나이지요. 하나님께서 선민들과 함께 계셔 주실 때 이런 변화는 일어날 수 있다라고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선민들과 함께 계셔 주신다라는 오늘 에스겔에 나온 표현을 레위기 이십육 장 구 절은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를 번성하게 하고 너희를 창대하게 할 것이며 내가 너희와 함께한 내 언약을 이행하리라. 내가 너희를 돌보며 너희를 번성케 창대케 하며 너희와 함께한 내 언약을 이행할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백성이란 제일 먼저는 에스겔 당시의 남유다 사람들, 또 북이스라엘 사람들을 가리킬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드님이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큰 은혜의 울타리 안에 저와 여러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과거나 현재 우리에게 닥쳐온 어려움의 이유가 정확하게 이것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하는 분들이 간혹 계시지요. 영문도 모른 채 고통과 시험을 당하고 있었던 욥을 향해 비난하고 손가락질했던, 그리고 모든 것을 안다라고 말했던 주변의 새 친구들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다른 이가 겪고 있는 상황에 대해 판단자의 자리에 절대로 올라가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과 다른 사람 사이의 속사정도 제대로 파악할 수 없는 우리 사람이 감히 하나님의 계획과 판단을 이렇다 저렇다 말할 수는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심을, 그 사람과 함께 해주심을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을 오늘 에스겔 말씀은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는 듯합니다. 판단자가 되기보다는 중보자가 되며, 교만한 이가 되기보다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간절히 간구하는 겸손의 사람이 바로 오늘 우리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 내내 찬송가 육백이십 장 이 절 가사가 제 마음을 맴돌고 있습니다.
주님이 뜻하신 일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있음을 아노라. 사랑과 말씀들이 나를 새롭게 하니 때로는 넘어져도 최후 승리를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둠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묵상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과 또 도전과 응원의 음성을 기억하며 이 시간 우리 함께 말씀 붙잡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 성도님들과 가족들 중에 하나님의 고쳐주심과 일으켜 세워주심을 놓고 간절히 기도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우리도 그분들의 이름을 부르며 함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와 지난번 장마 홍수 또 비 피해로 신음하는 이들을 하나님 도와주소서, 치료하여 주소서, 구원하여 주소서, 회복시켜 주소서, 그리고 그것들과 맞서 싸우는 이들이 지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가지고 나오는 간절한 기도 제목 하나님께 아뢰며 하나님의 은혜 보좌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